우선 이게 좀 초대형 스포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<laughs> 네, 저희 어스 시리즈는 총 3부작으로 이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. 이번 앨범 그리고 다음 앨범을 마무리로 어스 시리즈는 끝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 원어스는 일단 하나하나가 모여서 된 우리이기 때문에 이번 어스 시리즈를 통해서 더 큰 우리가 되어 함께 어스 시리즈를 완성시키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 어스 시리즈를 이제 완성되었을 때 저희가 이 앨범을 통해서 전하고자 하는 목표를 이제 아실 수 있을 테니까 꼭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가늠이 안 되더라고요. 정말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그래서 아, 실수하면 어쩌지라고 생각하면서 무대를 임했는데 확실히 무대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또 이제 환호해 주시니까 무대를 즐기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저희가 항상 무대를 하면서 팬분들께도 말씀드렸던 게 저희는 이렇게 무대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한데 팬분들이 항상 응원법을 외쳐주시거든요. 그럴 때마다 같이 무대를 하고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번에 태양이 떨어진다는 아직 응원법을 못 들었거든요. 근데 저희 아까 케이콘 말한 것처럼 케이콘에서 정말 케이콘에 쓴 것만 해도 너무 영광이고 너무 행복했는데 저희 발키리 응원 소리가 엄청 크더라고요.
못 들었죠. 예.
그래서 와, 빨리 이 집 앨범에서도 팬분들과 함께 이렇게 호흡할 수 있는 무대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